제일 아이의 참 진실한 아이의 마음, 이거는 하늘을 움직여. 우리를 움직인다니까 백궁이 저기에 흔들려요. 알겠죠? 그러니까 어린애는 아빠가 비 온다 그러면 믿어. 기우제 지낸다면 그걸 믿고 우산을 들고 아빠를 따라가는 거야. 근데 아버지는 걔가 우산 가지고 오는 것도 못 봤어. 나중에 보니까 그놈이 뭐 장난감 들고 들고 있는데 보니까 그게 우산이네. 야, 너 우산 왜 가져왔냐? 아빠가 오늘 비 오게 하는 거 한다고 그래서 우산 들고 왔는데 아빠 왜 비가 안 와요? <laughs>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그래 안 해요. 근데 어른들은 기우제가 가짜로 지내는 거야. 국민들 위해서 국회에서 뭐 법을 만든다 하지만 마음은 딴 데가 있어. 국민들에게 비를 주려고 하는 게 아니야. 가짜 기우제 지내지 마라 이 말이야. 알겠어요? 말로만 기우제 지낸다고 국민을 위해서 뭘 한다고 법을 만든대. 근데 실제는 국민들한테 행복이 오나? 안 와요. 뺏겨 먹는 일이야 그거. 그러니까 어린애가 볼 때는 그게 낭비 아니야? 쓰잘데없는 낭비를 하고 앉아있어 이거. 기우제 왜 지내? 그래 안 그래요? 지금 내가 말하는 게 굉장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인생을 동진심으로 살아야지 뺀질심으로 사는 사람은 성공할 수 있나 없나? 이 동진심을 기독교에서도 이야기하죠? 에? 기독교에서는 뭐라 그래요? 오병이어죠? 떡 5개에 물고기 2마리를 어린애가, 요만한 애가 예수한테 줘. 떼거리가 없어서 걱정을 하고 있는데 도시락도 하나도 없고 예수가 유다 보고 야, 니 돈 얼마 남았니까? 아, 오늘은 밥값이 없는데요. 그럼 5,000명 굶게 되냐? 그럴 수밖에 없죠. 유다가 회계 담당이야. 그러니까 예수가 아이고 5,000명 점심을 굶게 됐네. 그런데 어린애가 쫓아와. 도시락 하나를 가져와. 보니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딱 주는 거야. 아, 그러니까 예수가 기적을 일으켜 안 일으켜? 거기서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가 그게 없으면 기적을 절대 할 수가 없어. 알겠죠? 어린애가 우산 들고 기우제 지내러 오지 않았으면 그날 비 안 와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하늘은 그런 순전한 동진심이 있을 때는 오병이어 천병이어도 일어나요. 맞아 맞아. 안 되는 게 없어요. 안 되는 게. 그런데 정치인들이 거짓말하는 거는 쏙 안 넘어가. 기우제 지낸다니까. 가서 기우제만 거들나게 지내. 근데 거기에 동진심이 있나? 진짜 국민을 위해서 비를 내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나? 도둑놈들 같으니라고. 맞아, 맞아요. 국민들은 그게 진짜인 줄 알고 찍어줬어. 아이고 여러분 잘 살게 해주겠다. 그래요. 아이고 찍어줬어. 어? 근데 요것들은 순 거짓말이네. 사기심으로 한 거예요. 사기심. 동진심인 사기심의 반대입니다. 순수한 아이의 마음으로 진심으로 가지는 이런 순수한 마음은 하늘을 움직여버려요. 알겠죠? 오병이어의 기적이 5,000명을 먹여 살리고도 12광주리가 남는다는 말은 그만큼 위력이 대단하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게 우리 마음 중에 십선심, 10가지 착한 마음, 자비심이나 이런 거 10가지 마음 중에 이 동진심이 제일 높은 마음이야. 그래서 절에 주지는 미니스커트 입고 팬티가 보이는 여자가 오면은 아이고 어쩜 긴 거 입고 와요 절에는. 아주 주지심이 그래요. 그런데도 쳐다보기는 주지가 더 많이 쳐다봐. <laughs> 내가 주지라도 그러고 남지. <laughs> 그런데 큰 스님은 뭐라는 줄 알아요? 큰 스님은, 원로 스님은 아니 정말 그 내 눈욕이 눈보시를 아주 잘하게 해줘서 고맙소 보살. 앞으로 종종 그렇게 좀 입고 와. <laughs> 우리 절에 생기가 돋네. 어? 아니 전부 시커먼 거 염색한 거 이거 중들 옷 이거 지저분한 거 이것만 입고 있는 절에 아니 미니스커트를 입고 오니까 그 얼마나 보기가 좋나. 어쩌면 그렇게 다리가 이쁘고 예쁜가. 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큰 스님이 동진심이야. 맞아 맞아. 근데 주지는 쳐다보긴 더 많이 쳐다보면서 이거 봐요. 어쩜 앞으로 잘 입고 와요 절에. <laughs> 요러고 있어. <laughs> 맞죠? 그 사람은 동진심 아니지? 나는 안 그래. 실컷 쳐다봐. 구경. <laughs> 왜? 아이 같은 마음이니까. 이쁜 거는 이쁜 거지 뭐 이유가 많아. 그래 안 그래? 이쁘면서 안 이쁘다 그러면 되나? 아 맞아 맞아. 순수해야 돼. 순수해야 돼. 알겠죠? 이게 동진심이야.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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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